답부터 이야기를 하면 직장은 직장을 나가서 일을 하고 돈을 벌어가 내가 먹고 사는 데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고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게 이거 정리를 하면 해야 되는 거죠. 직장에 나가갖고 일을 하고 돈 벌어가 먹고 사는 사람이라고 하면 우리를 어떻게 취급을 해야 되느냐 하면 현대판 노예제도가 다시 살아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노예예요. 직장에 돈 벌러 갖고 그래갖고 일을 쇠가 빠지게 하고 월급 얼마 주는 거로 또 먹고 살고 또 직장에 가고 이걸 계속 이렇게 하면 우리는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고방식이 일어난다. 대한민국엔 이 직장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고 있는가? 이 칠천 년 만에, 예? 오천 년, 칠천 년 만에 대한민국이 일어나가지고 단 몇십 년 만에 이런 사회를 왜 만들었는가? 인류 사회하고 대한민국은 틀립니다. 대한민국은 사람 키우는 나라예요. 칠천 년 만에 지식인을 키우고 인류의 지도자를 키우는 나라라. 근데 지금 우리가 직장에 들어가서 먹고 살기 위해서 산다. 아주 우리 이런, 이런 낮은 생각을 하고 계속 간다. 이 나라가 부흥하고 발전하고 인류의 대한민국이 된다. 지금 짚어봐야 되는 거죠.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 우리 지금 이 자리니까 요거 하나 따고 넘어가야 돼. 직장이 어떤 것이냐 하면 대한민국 직장은 우리가 사회로 접근을 하는데 어떤 조직, 조직, 직장 이런 거를 마련해가지고 여기에 사회로 접근을 합니다. 우리가 기본적인 저 이 공부를 마치고 나면 어 이게 대학을 마치고 어 학교의 기본적인 이 공부를 마치고 나면 사회로 진입을 해요. 진입을 하는데 어떠한 조직을 만들어 놓고 그 환경을 잘 만들어 놓고 받아들이는 데도 있고 환경이 아직 덜한 데서 받아들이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의 사회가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에 진입을 하는 것은 지금부터 이제 내가 이 사회 공부를 하면서 성장하기 위해서 가는 곳이에요. 자영업을 하는 사람 밑에 가니까 그쪽에서 만나는 이 환경이 있어요. 여러 가지의 환경이 있는, 어, 있고 인연들을 많이 만나게 돼요. 이제 사람들을, 우리 국민들을, 형제들을 많이 만나고 부모님도 만나고 사회 부모님도 만나고 다 만나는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 우리는 사람을 만나게 이 지금 직장을 가는 거지. 이 환경을 만나러 가는 거지. 내가 이 직장에 안 와시면 이 환경이 나한테 안 펼쳐져요.
그러면 자영업을 해도 이런 거를 안 하면 이쪽에 내한테 주어질 환경은 내는 만날 수가 없어. 사회 곳곳에 나가는 거는 우리는 어떤 환경을 주기 위해서 그 자리 가는 거예요. 그럼 내한테 주어진 환경으로 내 자신이 갖출 걸 갖추고, 어, 모르는 걸 다시 또 교류해서 갖추고, 이렇게 해가면 이 환경들을 우리가 공부하라고 가는 거예요. 회사 다니면 출퇴근하다가 보면 여러 가지를 많이 봅니다. 어, 근데 우리가, 어, 대중교통을 타고 가는 사람들은 대중교통을 타면서 바깥을 볼 수도 있고, 우리가 조금 더 나은 직장을 이렇게 다니는 사람은 내가 승용차를 타고, 어, 이렇게 가는데 그쪽에 이 가다가 보니까 대중교통을 타려고 전부 다 줄 서가지고 저, 어떻게 겨울에는 막, 그, 막 추워도 기다리가면 눈이 반짝반짝 이래 우리, 우리 국민들이 있어요, 이게. 어, 어, 어떤 데 이 가다가 보면은 저쪽에 뭐, 뭔가 구루마를 끌고 가는 백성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환경을 우리가 보면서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면 다 살피어야 되는 내한테 주어지는 환경이 있거든요. 이걸 살피면서 일 년 일 년 내가 이런 걸 보면서 내가 이 사회를 보면서 체크도 하고, 어, 뭔가 이게 뭐, 뭔가, 어, 그 일기도 쳐놓고 하루에 내가 일어났던 이런 것들을 잘 보면서 내가 보았던 뭐는 이런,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가면 삼 년만 그렇게 다니면 사회대학을 나오는 게 돼요. 무수한 환경을 다 줬다. 그리고 내한테 주어진 인연들을 다 주었는데 그 인연들을 어떻게 대할 것이며 이 인연들을 왜 우리가 만나고 있는가? 백 년 전에 우리 조상님들은 이런, 이런 식으로 인연을 못 만났는데 우리 오늘날 인연은 엄청난 인연을 우리가 만나는데 이거는 웬일인가? 어. 인류 사회에서 문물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우리가 지금 접하는 게 왜 접하는지 이런 거를 하나하나 기본적인 우리가 공부를 했더라면 요런 것들을 전부 다 내 공부 삼아서 내 발전하는 데 썼어야 된다. 예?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십 년, 이십 년 이 사회에 주는 조건으로 내가 발전을 했더라면 오늘 무식한 사람 단 한 명도 없고 내가 돈 벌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사람 없고 이 사회에 지금 노동자라는 딱지를 안 붙여요. 우리가 노동자라는 생각을 하는 게 착각을 하는 것이야. 이 사회 교육을 받으며 성장을 하는데 어떠한 조직도 있고 어떠한 환경도 있고 어떠한 이런 환경들을 가지고 우리가 그 전부 다 저마다 인연을 잡아서 가가지고 우리를 키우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키우는 데만 열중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키운다. 인간을.
너희들이 먹고 살으라고 지금 너희들 하는 게 아니고 이 사회가 우리 자신이 할 것을 바르게 찾아서 하면 먹고 사는 건 자동으로 되고 쓸 거는 자동으로 다 오니까 내가 발전하고 성장해야 된다. 대한민국 국민이 발전하고 성장을 하면 이 세계의 지도자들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살면 삼십 년에 삼천 년이 가도 인류의 지도자는 안 돼.